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아비트럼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이 아비트럼 레이어 3 강자로 떠오르고 airdrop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은 코인인데 지금 큰 하락이 나오면서 모두에게 손실을 안겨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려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시고 매매 계획만 정확히 지켜주신다면 추가 진입, 신규 진입 여전히 가능합니다. 홀더분들 여기만큼은 회복해야 기회비용이 수익으로 전환이 될 거예요. 힘드시다면 제가 도와드릴 테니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많은 분들이 수익 인증해 주셨네요. 모두 수익 축하드리고요. 수익 놓쳤다 아쉬워하지 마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지금이 기회인 게 차트에 이렇게 매수 매도 바로바로 나오는 게 있어요. 이거 정말 대박입니다. 이 매매 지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 육진승과 소통방에서 수익의 길을 함께 하세요. 자, 아비트럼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패턴이 완성이 되고 지금 하방으로 개미를 턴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 구간 잡아간다 했죠. 그리고 주요 라인들을 방어해주지 못하면 더 하락할 수 있으니 손절 계획 정확히 잡으라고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주요 구간 이탈하자마자 더 큰 하락들이 나오고 있었고 지금 신호를 살펴보니 주요 구간에 진입한 지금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비트럼은 우리는 집중적으로 공략해서 수익을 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아비트럼 중요한 시세 라인 제가 정확히 잡아드릴게요. 바로 1620원 라인과 1450원 라인, 이 두 라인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번 상승의 주요 맥점은 1620원 라인을 회복했을 때 다시 한번 반등세를 이어갈 수 있을 거고, 그리고 이번 하락의 끝맺음을 낼 수 있는 자리는 정확하게 1450원 라인이다. 저는 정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하락이 진정되는 것을 바라봐 줘야 돼요. 그리고 수급 또한 현재 골든크로스가 나와주고 있으니까 이 자리 반등이 나오지 않으면 훨씬 더 큰 하락이 나옵니다. 그래서 1450원 라인을 지속적으로 이탈하는지 이거 정확히 봐줘야 돼요. 항상 모든 매매에는 리스크가 있다는 거, 아직 투매는 나왔지만 기간 조정이 완료되지 않아가지고 현재 1450원 라인 다시 한번 터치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는 좀 더 공격적으로 매매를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1450원 라인 지속적으로 이탈하면 손절하겠다는 계획을 가져가면서 현재 구간 편안히 매수하시고, 지금 알려드린 건 단기성 매매입니다. 이게 장기 스윙으로 전환되기 위해서는 최소한 1620원 라인 회복해야 된다는 거, 이전에는 무조건 단기성으로 대응만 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이번 구간 버리고 싶다, 그냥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싶다, 상승 추세에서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에 1620원 라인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면 바로 수익 내실 수 있어요.
홀더분들 1450원 라인 이 자리 지속적으로 이탈하면 이전보다 더 큰 하락, 본 적이 없는 하락 나올 수 있습니다. 이 리스크 염두하시면서 1450원 라인 확인해 주시고 본격적인 상승이 다시 전환되기 위해서는 상단에 1620원 라인 안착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가볍게 돌파하면서 더 큰 상승이 나와야 된다는 거, 이 점 기억하시면서 매매 진행해 주세요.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게 매수 타점과 어떻게 매매를 끌고 가야 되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으로 운이 좋게 2, 3일 안에 반등이 나와서 수익으로 전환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전문가의 전략적 대응이 없다면 길게 보더라도 한두 달이면은 무조건 손실로 전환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 아비트럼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타이밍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 실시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소통방에서 저 육진승과 함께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원하는 코인 하단 댓글을 통해 남기시면 영상 제작해드리니 많은 참여 바랄게요. 감사합니다.